오늘 요가링 가지고 아주 간단하게 우리 가슴이 답답하거나 약간 열감이 치밀어 올랐을 때 풀어줄 수 있는 동작을 한두 가지만 들어가 볼 수 있도록 진행을 해볼게요. 자, 먼저 요가링 하나가 필요하시고요. 요가링 하나를 세로 라인으로 잡으셔서 양손으로 요가링 바깥쪽 면을 잡을 거예요. 그 요가링을 가운데 우리 쇄골뼈 라인이 있고 여기 명치 라인이 있으세요. 이 명치 라인을 위아래로 꾹꾹 눌러주시면서 문질러 볼게요. 숨을 마시고 내쉬면서 어깨가 말리지 않고 허리를 펴주시면서 내가 강도를 조절을 하시면서 위아래로 꾹꾹 눌러서 문질러 봅니다. 자, 이제 여기 명치 중앙 라인을 중점으로 하셨을 때 바깥쪽 사선 오른쪽으로 틀으시고요. 그대로 어깨 쪽 또는 겨드랑이 쪽을 향해서 눌러주시면서 바깥 라인으로 문질러 주시는 거예요. 숨을 내쉬면서 들어가셔야 되고요. 마찬가지로 강도는 본인의 힘을 이용하셔서 살살 가셔도 좋고 조금 세게 눌러주시면서 움직여 봅니다. 우리 겨드랑이 라인이 약간 노폐물이 빠져나가시는 라인이세요. 그래서 이렇게 안쪽으로 밀어주시는 것보다 조금 바깥쪽으로 이렇게 밀다 보면은 조금 아픈 부위가 있으실 거예요. 거기를 조금 찾아보시고 그 부위를 빙글빙글 돌려주시면 이렇게 말려있는 어깨를 조금 펴줄 수 있도록 근막 부위를 풀어주고 똑같으세요. 중앙 라인을 잡았을 때 이제 반대쪽 사선으로 밀어주다가 다시 겨드랑이 라인 쪽으로도 밀어보고 이 자세를 하다 보면 우리가 본인 모르게 허리 힘이 이렇게 빠집니다. 허리를 최대한 피셔서 호흡을 내쉬면서 또 아픈 부위도 찾아보시면서 그 부위에서 눌러서 돌려도 보고 살살 문질러도 보시면서 좀 더 풀어볼게요. 마시고 내쉬고 이 명치와 가슴 중앙 라인을 잘 풀으시면 화병도 없어지세요. 그러니까 여기가 가슴이 답답하다 싶을 때 이렇게 그냥 앉으셔서 평소에 앉아서 풀어주시면 좋습니다. 자, 이제 우리 여기 가슴 밑라인에 보시면 여기 갈비대, 늑골 사이가 있으세요. 이렇게 사람 인자 모양으로 들어가시게 되는데 이 부위는 다시 요가링을 중앙 부분을 잡으셔서 살짝 눕히세요. top 부분이 밑으로 가게 만듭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있는 둥근 면을 이용하셔서 그 갈비대 사이 따라 내려가시면서 사람 인자 모양으로 사선으로 꾹꾹 눌러주시면서 바깥 라인으로 밀어주시는 거예요. 여기 중앙에서 이렇게 안쪽으로 누르면서 바깥쪽으로 밀어주시는 겁니다. 숨 내쉬고. 마찬가지 우리는 강도 조절은 본인 스스로 좀 하셔야 돼요. 누군가가 눌러서 문지르지 않는 이상 내가 조금 요 정도면 될 것 같다 하시는 그 강도를 잡아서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뼈 있는 쪽을 안쪽 깊숙하게 숨 내쉬면서 꾹꾹 눌러보세요. 음악 한번 틀어서 조용한 음악을 느끼시면서 가셔도 좋고, 아니면은 좀 심심하다 싶으시면 TV 보시면서 제자리에 앉아서도 충분히 하실 수 있는 동작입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 앞면 라인을 좀 풀어보셨고요. 나중에 시간이 되신다면 요 top 부분이 올라가게 만드셔서 여기 배꼽에다 두고 엎드려서 상체를 낮춰서 엉덩이까지 흔드는 자세를 이용해서 여기 복부 라인도 한번 풀 수 있도록 한번 움직여 보시고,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들어갈 겁니다. 양손으로 링을 한번 잡아주고요. 여기 가슴 라인을 한번 기지개를 피듯이 젖혀줄게요. 마시고 내쉬고 한 번 더 두 팔을 들어서 가슴을 활짝 열어주고 내쉬고 그 링을 풀어서 바닥으로 내리시면 이 양손을 앞으로 나란히 손목을 반대 방향으로 꺾어서 그 손목을 안쪽을 향해서 붙여볼게요. 마시는 숨에 그대로 가슴을 열어보시고요. 내쉬면서 돌아와 봅니다. 다시 활짝 다시 조여주고 한 번 더 가슴 열어서 잠시 손목을 꺾은 상태에서 가슴을 더 활짝 마시고 내쉬고 이제 제자리로 돌아오시면서 양손 합장하실게요. 우리 오늘 가볍게 가슴 부분을 풀어보셨습니다. 평소에 가슴 답답하시거나 많이 열감이 치밀 때 이렇게 한 번씩 풀어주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오늘 수업 마치겠습니다.